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일 절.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절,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는 것을 먹고 거기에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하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날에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심판 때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둘씩 짝을 지어서 칠십 명을 예수님이 가시려고자 하는 곳, 예수께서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곳에 파송을 하십니다. 아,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다. 이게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오늘 이 시대에도 하나님께서는 추수할 일꾼들을 찾으시는 거예요. 왜 적다고 얘기하겠습니까? 그만큼 어, 주님의 사역을 감당코자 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앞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모든 것에 최우선이 되는 사람, 우선순위의 가장 앞에 있는 사람을 찾기가 어려우신 거예요. 사람들은 다 장사를 지내야 됩니다. 인사해야 됩니다. 뭐 이러저러한 핑계들이 많은 거예요. 우선순위가 다른 거죠. 우선순위가 다른 사람들은 당장 하는 것, 그것 때문에 어, 그만두려고, 그만, 그것 때문에 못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그저 핑계일 뿐인 거예요. 또 다른 핑계가 또 다른 핑계가 또 다른 핑계가 계속 만들어지는 거죠. 왜냐하면 그만큼 우리의 삶은 복잡하고 우리의 삶 속에 변수는 많기 때문에 그래요. 굉장히 예수님께서 앞에 단호하게 어, 뒤를 쟁기를 들고 뒤를 돌아보면 안 된다라는 얘기라는 말씀들은 우리들이 결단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일에 우리가 어, 결단하여 나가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추수한 일꾼이 많이 필요한데 헌신할 사람들은 없어요. 그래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우선순위가 분명히 서서 내가 추수하는 일에 부름받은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기를 원하시는 거죠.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의 목적은 사람을 구원하는 데 있습니다. 구원이 정해져 있기 때문이 아니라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부지런히 추수할 하나님의 사람들을 찾으시고 그들을 보내시기를 원하고 계시는데 그 사람이 바로 내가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부름받은 소명자로 하나님 옆에 서면 하나님은 책임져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시지요. 크게 세 가지로 얘기하시잖아요. 첫 번째는 어, 저 먹을 것은 하나님께서 먹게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도 가지지 말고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평안을 빌고 어, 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 이 집 저 집 옮겨 다니지 말라. 하나님께서 헌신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그 삶 전체를 어, 먹고 마시고 행하고 모든 것들에 대해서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
사실 이 문제 때문에 우리가 주저주저 하거든요. 제 친구 선교사가 그런 얘기를 해요. 자기가 선교를 나갈 때 아무 생각도 안 들더래요. 그전에는 뭐 먹고 살지, 아이들은 어떻게 키우지, 어, 부모님은 어떻게 봉양하지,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았는데 막상 선교지에 나갈 즈음 결단할 때 되니까 그런 것들이 아무런 문제가 안 되대. 주님이 알아서 다 하시지. 그 사역이 벌써 삼십 년째 되었다, 이런 이야기들을 해요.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자 하면 기본적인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이 채워주실 것이라는 거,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가 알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 책임은요, 우리에게 권세를 위임해 주시는 거예요. 평안을 빌라 그러죠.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너희가 평안을 빌어라. 복받기에 합당한 사람이면 하나님의 복이 그들에게 임할 것이에요. 복받을 사람이 없으면 하나님 그 복이 내가 받도록 나한테 돌려주시겠더라. 이래도 평안 저래도 평안, 하나님의 백성들은 늘 하나님의 평안으로 인도해 가시는데 또 하나도 있잖아요. 축복하는 그런 권한뿐만이 아니라 병을 고쳐놓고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가까웠다 하라. 하나님의 권세를 위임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니면서 연약한 자들, 모든 묶인 자들을 자유하고 눌린 자를 자유케 했던 그 권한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추수꾼이 되어서 그렇게 하나님께 부름받았다고 생각하고 행하는 사람들을 책임져 주셔서 하나님의 권세로 함께해 주시겠다. 오늘 입술에 권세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빌면 평안이 평안을 받을 만한 사람들에게 평안이 임하는 복. 내가 그렇게 평안을 빌면 빌수록 누군가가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시기 때문에 나에게 평안이 오고, 받지 못할 사람이 있어도 관계가 없어요. 그것이 나에게 돌아오기 때문에 평안이 늘 있고, 이게 우리에게 주신 권세인 거죠. 예수의 이름의 권세가 우리에게 있다는 거, 하나님 우리가 한순간도 잊지 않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마지막은요, 하나님과 나를 동일시해 주시잖아요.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나를 거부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거부하는, 하나님과 내가 동일시돼요. 심지어 어느 정도예요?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영접하지 않으면 나올 때 발에 먼지까지 다 털어버리는 거예요. 그 먼지조차도 구원받지 못하는 동네라는 거죠. 우리에게 하나님 그런 권세를 주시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 동일시되는 그런 그런 권한, 나를 영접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영접하시고 하는 것이고, 나를 거부하는 것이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이고, 나를 거부하면 먼지조차도 구원받지 못하는 그런 일들. 오늘도 하나님은 그렇게 나를 하나님과 동일시하여서 그렇게 주님의 헌신하는 그 사역을 감당하도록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이게 어디 목사에게만 해당되는 일이겠습니까? 제가 처음에 사역을 나가기 전에 전에 있던 목사님, 전에 있던 섬기던 교회 목사님, 이제 원로 목사님이 되셨죠. 그분이 저한테 전화를 해서, 야, 우리 교회 와라. 우리 청, 청년부가 아, 전도사님이 없다. 그래서 어, 기도해 보겠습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신학교 들어가기도 전인데 이제 일 학년이 뭘 알겠습니까? 그래서 아유, 안 되겠습니다. 그랬더니 뭐 이미 다 그냥 자, 당에 얘기를 해서 결정됐는데 네가 안 오면 내가 체면이 뭐가 되냐. 그래서 또 그 어르신 체면 세워드리기 위해서 자신 없는데 가기는 가는데 기도했죠. 하나님 말씀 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사무엘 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의 존귀한 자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존귀케 하리라. 하나님 주신 말씀인 줄로 믿고 아, 갔지요. 그때부터 이제 제 사역이 시작이 된 거죠. 지금까지 돌아보면 하나님은 그 말씀을 지켜주셨다고 믿어요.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너를 대적하는 자를 내가 진멸할 것이다. 세상에 존귀한 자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존귀케 하리라. 뭐 이름 나는 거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매 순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셨고 매 순간 책임져 주신 것은 제가 알아요. 늘 감사하죠. 누구도 저에게 함부로 말을 하거나 함부로 대하고 그런 사람들이 없었어요. 혹여 있다면 어, 하나님께서 멀리 보내시는 거죠. 전에 교회도 그런 분들이 한 세 분이 있었어요. 근데 저한테 그러고 나서 일주일 안에 그분들이 다른 데로 가시더라고요. 어떤 분은 목사가 되고 어떤 분은 하고 뭐 그래서 다 떠났어요. 그래서 믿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종으로 부름받았다는 믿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서, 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매 순간 저와 함께 하신다는 것. 그래서 말을 주시고 절대 저주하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축복하는 거예요. 축복하고 또 축복하고, 복 받으면 다 좋아지는 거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는 사람이 혹여 있으시다면 복을 비세요. 평안을 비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평안 때문에 그 사람과 화목하게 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사람이 혹여 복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면 그 복이 나에게 오니 또한 평안한 거죠. 오늘도 나를 내가 하나님의 종이라 그런다면, 그렇게 헌신하면 나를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신 거예요. 결단하는 게 필요한 거죠. 두려움에 직면하고 오늘 내 삶을 책임져 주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임하신 권세를 마음껏 사용하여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도록 그렇게 힘을 쓰고 복음을 전하고, 그러면 오늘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세상에서의 존귀한 자 같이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믿으십니까? 아니, 내가 뭘, 아닙니다. 우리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귀하고 존귀한 사람. 어제 우리 김 목사님 말씀하시는데 그러잖아요. 내가 참 귀한 사람이라는 걸 알고 있으라는 거예요. 해보세요. 난 이렇게 이렇게 가슴을 이렇게 막 치면서 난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큰 사람이다. <laughs> 새벽에 졸려오셔서 네, 뭐 훨씬 크거나 말거나. 예, 우리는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큰 사람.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당신과 동일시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으십니까? 오늘도 그 하나님을 의지해서 담대하게 내가 이곳에 파송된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런 의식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점점 주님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많아져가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며 하나님께서 얼마나 엄위로운 눈으로 우리를 살피시고 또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이 시대에 우리가 있습니다. 주님, 하오나 여전히 추수할 것은 많고 추수꾼은 적습니다. 우리를 주님의 그 추수꾼으로 세워주시고 날마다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 날마다 권세를 위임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얼마나 존귀하고 큰 사람인지를 일깨워 주시는 하나님 앞에서 마음껏 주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은혜 하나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